드디어 여러분들께 저의 헤어 제품들을 소개해드릴 시간이 됐어요. 먼저 이 핀! 그냥 일반 리본핀이랑 달라요. 아까 제가 촬영할 때 계속 줄곧 하고 있었던 머리핀인데 이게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양쪽으로 리본이 뿅 보여서 너무너무 귀여운 저의 최애 리본핀입니다. 이게 사실 어린이용으로 나온 것 같은데 친구가 애기 해주려고 샀다가 저한테도 추천해줘서 저 또한 너무너무 잘하고 있는 그런 머리핀입니다. 진주가 이렇게 박힌 벨벳 리본인데요. 제가 또 요새 반묶음에 엄청 빠졌어요. 반묶음을 할 때 바로 핀으로 빡 집어버리면은 여기 양쪽 이렇게 튀어나오거든요. 그래서 꼭 머리 이렇게 끈으로 한번 묶어준 다음에 그 위에 리본을 꼽아야지 예뻐요. 이렇게 끈으로 반묶음을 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꼽아주는 거예요. 짜잔. 머리를 묶은 다음에 핀을 꼽아줘야지 이렇게 양쪽에 튀어나오는 부분도 없이 깔끔한 리본 반묶음을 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 이렇게 반묶음을 한 다음에 위에다가 이렇게 핀을 꼽아주는 거를 굉장히 잘 하고 있습니다. 제가 동대문 부자재 시장 갔다가 구매를 한 건데 색깔이 너무 예쁘다고요? 그쵸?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여기가 엄청 넓어서 머리카락이 잘 들어가요. 이렇게 뽑아줘도 될 정도로 튼튼해요. 이거는 사실 반묶음 하려고 산 건 아니고 전체 머리에 올렸을 때 하려고 산 건데 전체로 꼽을 수 있는 거대한 핀이거든요. 저는 머리숱이 막 엄청 많은 편이 아니라서 이렇게 가능한데 머리숱 많으신 분들은 반묶음으로 해도 되고 어쨌든 색깔도 예쁘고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 보여드릴 거는 실핀인데 이렇게 하나씩 꼽아도 예쁘고 같이 꼽아도 예쁘고 이런 제가 얼마 전에 히피펌을 했거든요. 이렇게 히피펌하고 이런 핀 머리에다 이렇게 꼽으니까 너무 귀여운 거예요. 머리 여기다 꼽는 핀을 사실 거면 실핀으로 사셔야지 이렇게 머리에 착 붙어서 예뻐요. 이게 집게로 된 형태의 머리핀을 산다 하면은 이렇게 앞에 집게가 보여요. 저는 이렇게 집게가 보이는 거를, 집게가 이렇게 보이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 다음은 저의 비장의 아이템, 비녀입니다.
이 비녀는 진짜 제가 가방에다가 막 던져 넣어놓고 진짜 잘하는데요. 비녀를 묶었다가 풀었을 때 머리에 자국이 안 남는 것도 우선은 너무 좋고, 밥 먹을 때라던가 비녀를 탁 꺼내서 꼽은 다음에 밥을 먹고 요 비녀를 탁 빼고 나가는 거죠. 그러면은 되게 센스 있는 사람처럼 보이잖아요. 색깔 진짜 너무 예쁘죠? 그리고 까만 색깔은 기본템, 빨간 색깔은 약간 겨울 느낌 나서 크리스마스템 요걸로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머리를 이렇게 똥을 만든 다음에 가생이를 찔러서 긁어서 꼽아주면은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눈이 딸려 올라갈 정도로 땅땅하게 고정이 돼서 저는 머리끈으로 묶는 것보다 요 비녀로 묶는 게 훨씬 예쁘고 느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비녀로 제가 요즘에 반묶음 하는 거에도 엄청 빠져있거든요. 반묶음 해도 약간 춘니 같고 아주 귀여워요. 그래서 요 비녀 저의 추천템입니다. 디어리스트의 헤어 scrunch입니다. 이게 색깔이 너무 이쁘잖아요? 제가 완전 보자마자 반해가지고 두 개 다 구매를 했습니다.
머리를 싸요. 머리를 좀 싸요. 그 다음에 이 scrunch 한 번 더.
이렇게 두 개로 묶는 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많이 머리를 묶고 다닙니다. 진짜 귀엽지 않나요? 이거는 제가 이번에 방콕에 가서 산 naraya 가방입니다. 나라야의 이렇게 핑크 색깔, 아주 예쁜 핑크 색깔 손가방으로 진짜 잘 쓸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모양이 너무 매력이 있잖아요. 여행 갈 때 들고 다니면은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연보라색이랑 두 가지를 구매했습니다. 이 핑크색은 지금 제 발레 가방인데요. 발레 가방으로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발레 가방 꺼낸 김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바로 이 레그 워머예요. 이 레그워머 너무 질이 좋고 따뜻하고 촉감이 좋아서 진짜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거든요.
제가 이 leg warmer를 발레할 때 입지만 평상시에도 이렇게 치마 아래나 레깅스 위에다가 신으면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짜잔! 짜잔!
진짜 이 leg warmer는 너무 소재가 좋고 따뜻하고 이게 뭔가 촘촘해요. 얇은 그런 싸구려 leg warmer가 아니라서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발레할 때 신으려고 샀는데 그냥 이런 스커트 아래나 레깅스 입고 나갈 때 조금 레깅스만 입고 나가기에 다리가 시려울 것 같다. 그럴 때 이거를 신어주는 거죠. 약간 이렇게 발레 웨어를 일상복에 적용해서 입는 게 조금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 아닌가? 이거 모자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꼭 보여드려야 돼요. 이거는 뉴에라. 뉴에라. 저는 뉴에라 모자를 정말 좋아합니다. 요거는 근데 좀 특별하지 않나요? 다른 모자랑 다르게? 약간 보시면은 여기 약간 빵 모자 같기도 하고 좀 특이합니다. 이거는 제가 뉴욕 키스 매장에서 구매를 했는데 아마 직구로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요거 하와이 키스 매장에 갔을 때 구매한 핑크 색깔, 제가 요즘에 핑크에 완전 꽂힌 거 여러분들도 느끼셨나요? 요 핑크 색깔 모자도 구매를 했습니다. 사이즈가 그때 남은 게 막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요거가 7, 요거가 7과 8분의 1 사이즈예요. 요거 두 개도 이거 키스 매장, 하와이 키스 매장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것도 왠지 키스 사이트에서 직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이게 소재가 약간 이런 방수 소재예요. 이것도. 그리고 이렇게 이거는 길이 조정이 가능합니다. 요거의 포인트는 바로 옆에 이 호랑이가 지구를 이렇게 쥐고 있는 것 같은 요 자수가 아주 포인트예요. 뉴에라 모자는 일자챙으로 쓰면은 신도시 아재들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꼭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준 다음에 써줍니다. 이게 약간 머리에 딱 맞지 않고 이렇게 빵모자처럼 약간 여유 있게 맞거든요. 이게 진짜 아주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거죠. 모자가 이렇게 조금 위에가 낙낙하니까 약간 얼굴도 진짜 얼굴이 조금 더 작아 보이는 그런 착시 현상을 주는 것 같아요. 모자가 이런 소재 때문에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요 마크. 이런 느낌의 키스 모자. 겨울이 됐는데 제 핸드폰은 아직도 봄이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겨울 느낌 나는 케이스로 갈아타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컬러 케이스를 많이 주문을 했는데요. 근데 이런 컬러 케이스 인터넷 찾아보면은 한 15,000원 정도? 이렇게 부들부들한 이런 부들부들한 재질이거든요. 한 15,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은 그렇게 비싸버리면은 이렇게 5개만 주문해도 얼마예요? 한 7만 원 정도 되잖아요? 근데 그 돈을 핸드폰 케이스에 쓰기에는 조금 낭비인 것 같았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갑자기 알리익스프레스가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옛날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무료 배송의 핸드폰 케이스 아주 질 좋은 제품을 많이 샀었거든요. 그래서 들어갔더니 요거 하나에 1.5불이었나? 1.44불이었나? 믿을 수 없는 가격에 여전히 판매를 하고 있었던 거죠. 제가 이렇게 5개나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 것까지 3개를 더해가지고 총 8개를 샀는데 한 18,000원 나왔나? 왜냐면 배송비가 무료기 때문에 진짜 믿을 수 없죠. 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저는 이제 케이스 부자라서 진짜 마음이 아주 든든해요. 안에는 이렇게 또 이렇게 약간 뭐라 해야 되나? 약간 보호가 잘 될 것 같은 하여간 그런 재질로 돼 있어요. 하나에 한 2,500원 안 되는 그런 꼴인데 믿을 수 없는 그런 퀄리티를 자랑하는 핸드폰 케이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산 핸드폰 케이스. 이거 진짜 추천합니다. 촉감이 너무 좋고 그립감이 너무 좋고 거기다가 이렇게 귀여운 그립톡까지 달아주면은 진짜 최고죠. 제가 요즘 발레에 꽂혔기 때문에 발레한 토슈즈 신은 토끼예요. 진짜 귀엽죠? 긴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기다려주신다면 곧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리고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